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과 강남학원 Kim Hwa Hyun 강사입니다. 자, 삼십오 회 민법교재 세 종류가 있어요. 먼저 학교에서 요약집이 있고 지금 하는 좀비 기출문제집이 있습니다. 강의 노트가 있습니다. 세 권을 동시 구입하시거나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립니다. 아래 계좌번호 있죠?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네 가지 잘 적어주세요. 특히 과목 민법 또는 뭐 중개사법, 과목명과 교재명 정확히 게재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좀비 기출특강 기본편 제삼십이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 전세권 하겠습니다. 상단의 강의 노트 백칠십 페이지라고 써드립니다. 자, 일 번이 시간 순서예요. 갑소유 부동산에 을이 전세권 취득했습니다. 계약기간 이 년에 갑에게 전세금 삼억 지급했어요. 그럼 을은 이 계약을 갑과 했죠. 근데 기간 도중에, 도중에 소유자가 병으로 바뀝니다. 자, 그럼 을은 갑과 맺은 계약을 제삼자 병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까? 그걸 대항력이라 하죠. 물권, 전세권은 물권으로서 갑과 맺은 계약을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 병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걸 대항력이 있다고 표현하죠. 자, 잘 들어보세요. 을은 이 계약을 갑과 했죠. 갑에게는 당연히 주장할 수 있습니다. 갑에게 주장할 수 있는데 그것을 대항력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갑과 을이 계약이 있으니까 당사자에게 당연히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대항력이란 갑과 맺은 계약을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 신소유자 병에게 주장하는 걸 대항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을은 이 년간 중간에 안 쫓겨나고 나갈 때 삼억도 병에게 받습니다. 그러니까 설정자 갑은 전세금 반환 의무가 면책되고 병이 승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외우세요. 이제 결론을 외워요. 자, 을이 병에게 대항력이 있다 같은 말은 양수인 병이 설정자 갑 지위를 승계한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있다가 승계한다 외우세요. 그래서 만약 대항력 없다면 병은 갑 지위 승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을은 갑과 맺은 계약을 제삼자 병에게 대항할 수 있죠. 그럼 양수인 병은 설정자 갑 지위를 승계한다. 그래서 병을 갑자리에 대입해요. 그럼 을과 병이 계약 맺은 것처럼 병이 똑같이 책임지는 걸 말합니다. 그럼 전세권이 성립하려면 전세권 합의 계약해야겠죠. 전세권 등기하고 전세금 지급해야 됩니다. 목조물 인도는 요건은 아닙니다. 그 다음 전세금은 반드시 현실적으로 수수대한 건 아니고 기존의 채권으로 전세금 지급에 갈음 대신할 수 있어요. 즉 예전에 일 년 전에 우리 갑에게 삼억 채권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삼억의 전세권 설정하면 기존 채권 일 년 전 삼억 채권이죠. 그것으로 전세금 지급에 갈음 대신할 수 있고, 이제 전세권 존속기간이 시작되기 전, 전에 마친 전세권 설정 등기도, 이 등기도 등기 공무원, 등기관이 해줬죠? 그럼 일단 유효로 추정해줍니다. 이 두 판례 꼭 기억하세요. 다음 칠십이 페이지 전세권 존속기간이 있어요. 일단 토지건물 전세권 똑같이 토지건물 전세권은 다 최장기 제한 십 년, 십 년이 있습니다. 십 년 넘을 수 없어요. 자, 이걸 외우는데 우리가 지금 전세권 공부하죠? 전자를 써봐요. 일, 이, 삼, 사, 오. 최단이요, 최장이요. 장이니까 장 쓰면 육, 칠, 팔, 구, 십에서 눈만 크게 뜨면 최장기 제한 십 년, 토지 건물 전세권 똑같습니다. 한편 토지 전세권이 없는데 건물 전세권이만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최단기간 일 년, 일 년이고 법정갱신도 건물에만 있습니다. 그럼 법정갱신되면 기간을 정하지 않은 것으로 봐요. 그럼 삼백십삼 조에서 당사자 둘 다, 둘 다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고 육 개월 지나면 끝납니다. 다음 법정하면 등기 없이 누구에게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럼 자, 이건 건물이만 있죠. 그래서 건전한 단일법, 단일법, 법이 한 개면 건전합니다. 그래서 건전한 단일법이 유하세요. 다시 건전한 단일법이 유하시면 이 기간 문제 나오면 우리 무조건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 백칠십삼 페이지로 오세요. 자, 삼백사 조가 있는데 이랑 타인 토지죠? 타인 토지에 있는 건물에 전세권 설정할 때 전세권 효력은 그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지상권 또는 임차권, 건물 종된 권리에 미칩니다. 즉 갑소유 나대질 을, 을이 빌립니다. 지상권이나 토지 임차권 취득에서요. 그리고 우리 지상이 건물 짓죠. 그러면 건물은 을 소유인데 토지는 타인 토지에 있는 건물이죠. 그걸 병한테 전세권 설정하면 이 건물 전세권은 이 건물을 위한 종된 권리에 미친다가 삼백사 조, 삼백사 조입니다. 자, 기출문제집 백십팔 페이지 오세요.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전세권 옳은 거죠? 일 번 전세권 존속기간을 일 년 약정. 그럼 건물도 최단기간 일 년 유효죠? 유효니까 일 년 약정하면 일 년 유효라 전세권자는 이 년 주장할 수 없게 되죠? 일 년 유효입니다. 주택임대차가 최단기간 이 년이죠? 여긴 일 년이에요. 이 번 전세권 존속 중 전세 목적물의 양도 매매, 양도가 매매죠. 매매된 경우 그러면 설정자가 아니죠. 신소유자가 전세금 반환 의무를 지게 되죠. 아까 대항력 있다는 말입니다. 삼 번 X 뭐 볼 필요 없어요. 뭐 이십 년 한 번 나왔습니다. X.
다음 사 번 건물에 대한 전세권이 자, 법정 동그라미죠. 그럼 등기 없이도, 등기 없이 법정 갱신된 경우 전세권자는 등기 없이도 맞았죠. 건물 양수인 신소유자 제삼자 누구에게나 전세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 정답이죠. 오 번 전세권도 물권적 처분권이 준용되어 전세권이 설정된 토지 외에 제삼자가 건물을 무단으로 건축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토지 소유자뿐만 아니라 전세권자도 물권적 처분권이 있죠. 소유권에 의한 물청으로 건물 철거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전세권 설명 틀린 겁니다. 일 번 토지 전세권 최단기간 틀렸죠? 건물, 건물 전세권만 최단기간 있어요. 그것도 일 년, 일 년입니다. 그래서 토지 틀렸고 삼 년 틀렸습니다. 이 번 대항력 있다죠. 전세권이 성립한 후 전세 목적물 소유권 이전되면 전세금 반환 채무도 신소유자 맞았죠. 설정자는 면책되고 신소유자에게 이전됩니다. 대항력 있다는 의미죠. 삼 번 전세금 지급은 전세권 성립 요소입니다. 사 번 구분 소유권 객체가 될 수 없는 건물 일부죠. 일부 동그라미죠. 일부에 대한 전세권자가 건물자 전체 동그라미 전체 경매 신청할 수 없습니다. 건물 일부만 빌렸죠. 이자는 스스로 전세권에 의해서 건물 전부를 경매 신청할 수 없습니다. 오 번 전세 목적물 인도는 요건이 아니라 했죠. 자, 이렇게 굵은 지문은 시험에 많이 나오는 빈출 지문입니다. 이 번 문제는 다섯 지문 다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와요. 다 중요한 지문입니다. 삼 번 타인 토지의 지상권 취득한 자가 건물을 축조하고 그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해줬다. 옳은 겁니다. 일 번 전세권이 법정 갱신되면 존속기간은 정함이 없는 것으로 봐요. 정함이 없는 것으로 본다. 다 틀렸습니다. 정함이 없는 것으로요. 그럼 삼백십삼 조에서 각 당사자 둘 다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고 육 개월 지나면 끝난다 그랬죠? 이 번 전세기간 중 건물 소유권 이전되면 그럼 전세금 반환은 신구 소유자 연대가 아니라 신소유자만 부담하죠. 이게 아까 대항력 있다는 의미입니다. 삼 번 건물 일부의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 일부 동남쳐요. 전세권자는 전부에 대해서 전세권에 의한 경매 청구할 수 없다 그랬죠? 사 번 X 볼 필요 없어요. X. 오 번 건물 이외 일 순위 저당권, 전세권, 이 순위 저당권이 차례대로 설정된 후, 자, 누가 경매했죠? 이 순위 저당권자가 경매하여도 말소 기준 권리는 일 순위 일 순위입니다. 그럼 일 순위 얘부터 소멸해요.
밑에 전세권 소멸하고 이 순위 다 소멸합니다. 그래서 경매에서 말소 기준 권리는 경매 신청한 저당권이 아니라 일 순위 저당권입니다. 그럼 다 소멸했죠? 자, 그럼 전세권과 저당권 모두 소멸 맞았죠? 그 배당 순위는 설정 등기 순서에 의하죠. 그래서 저당권 먼저 받고 전세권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이 순위 저당권이 세 번째로 받아요. 왜냐하면 셋 다 다 우선 변제권이 있죠. 그래서 배당 순위는 설정 등기 순서 정확히 맞았습니다. 정답 오 번입니다. 사 번 갑은 을소유 단독 주택이죠. 주택 동그라미죠. 주택 일부 동그라미, 일부 X 부분에 전세권 취득가 있다. 틀린 겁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 사 번처럼 얇은 글씨는 시험에 가끔 나오고 삼 번, 오 번처럼 굵은 글씨는 자주 나온다 그랬어요. 그 다음 이 번처럼 밑줄이 있는 건 제 합격서 요약집 없는 겁니다. 일 번 갑은 설정행위로 금지하지 않는 한 전세권은 제삼자에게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어요. 설정행위로 금지할 수 있죠? 금지 없는 한 양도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이 번 코미디죠. 전세권 존속기간이 만료된 경우 갑은 지상물 매수 청구. 지상물 매수 청구는 건물, 건물 틀렸죠. 주택 틀렸어요. 토지, 땅지자라 토지 전세권자만 할 수 있죠. 얘는 주택, 건물 전세권자라 못합니다. 코미디죠. 이건 지상물 매수니까 토지 빌린 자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 갑의 전세권 존속기간이 만료하면 전세권의 용익물적 권능은 소멸하죠. 말소등기 없이 소멸합니다. 사 번 갑은 주택 전부에 대해서 후순위 권리자보다 전세금 우선변제 받을 권리 있어요. 사 번, 오 번 묶으세요. 자, 문제가 주택 일부 일부잖아요. 그러더라도 전부에 대해서 우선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번과 비교하면 우리 전세금 반환을 지체하죠. 즉 설정자 소유자가 전세금 반환을 지체하면 갑은 일부 전세권자라 나머지 주택 전부에 대해서 경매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 번, 오 번은 이거죠. 일부 전세권자가 오 번 스스로 전부 경매할 수 없지만 사 번 전부에 대해서 우선 변제는 받을 수 있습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오 번 전세권 틀린 거죠. 이 번 전세금 지급은 반드시 현실적으로 수수될 필요 없고 기존 채권 갈음할 수 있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네요. 이 번 전세권의 용익물적 성격과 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담보물권 성격 경비합니다. 한번 건물 일부, 일부에 대한 전세권자가 전부 경매할 수 없다 그랬죠. 사 번은 합격 썼지만 사 번은 그냥 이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채권 담보죠. 담보 목적으로 전세권을 설정한 경우, 그럼 여러분 우리가 담보 목적으로 전세권 설정한 거 본 적 있나요? 본 적 없죠? 이 문장 그냥 이대로 외우는 겁니다. 자, 그 설정과 동시에 목적물 인도하지 않았으나 장래 전세권자의 사용수익을 완전히 배제한 것이 아니라면, 사용수익권이 배제되지 않았으니까 용익물권 성격 남아있어요. 따라서 그 전세권은 유효하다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사 번 지문은 그냥 이대로 외우세요. 오 번 채권 담보죠. 담보 목적 전세권의 경우 채권자와 전세권 설정자 제삼자 합의가 있으면 전세권 명의를 제삼자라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전세권자는 전세권은 전세권자 명의로 해야 돼요. 여기처럼 채권자, 설정자, 제삼자 사이 합의가 있으면 예외적으로 전세권 명의를 제삼자 명의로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육 번 전세권 옳은 겁니다. 이 번 전세금은 반드시 현실적으로 수수될 필요 없죠. 개존채권으로 갈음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건물 전세권이 법정, 법정 등기 없이 법정 갱신되면 전세권자는 등기해야 들렸죠. 등기 없이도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삼 번 토지 전세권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은 경우, 그럼 삼백십삼 조에서 각 당사자는 언제든지요. 언제든지 상대방에게 전세권 소멸을 통고할 수 있고, 그리고 통고받고 육 개월 후에 끝나죠. 여기 육 개월이 아닙니다. 여기는 언제든지입니다. 사 번 건물 전세권자와 인지 소유자 사이에 상린관계 다 준용됩니다. 용익권에도 준용이 돼요. 오 번이 정답이죠. 존속기간 만료로 전세권이 소멸하면 전세권의 용익물주권 등은 말소등기 없이도 소멸하죠. 오 번이 정답입니다. 칠 번 갑은 그 소유자 X 건물 동그라미 치시고 일부 동그라미 쳐요. 일부에 관해서 을명의 전세권을 설정하였다. 틀린 겁니다. 일 번 을 전세권이 법정 갱신되면 존속기간은 정함이 없는 것으로 본다 그랬죠. 이 번 존속기간 만료 시 설, 을, 을이 전세금을 반환받지 못하더라도 을은 전세권에 의하여 그러면 전체, 전체 경매 신청할 수 없다 그랬죠. 일부 전세권자가 전세권으로 전부 경매할 수 없습니다. 삼 번 존속기간 만료 시 그럼 이제 전세금 필요 없죠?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전세금 반환 채권을 양도할 수 있습니다. 만료되면 양도할 수 있어요. 사 번 갑이 X 건물 소유권을 병에게 양도 매매, 매매한 후 존속기간이 만료되면 그럼 이제 신소유자 병에게 전세금 받아야 되죠. 그래서 을은 갑에 대해서 전세금 반환 청구할 수 없다 맞았습니다. 병에게 받아야 되죠. 오 번 을 전세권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전세 목적물 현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출한 필요비는 어떤 필요비든 청구할 수 없습니다. 정답 일 번이죠. 그러니까 전세권자는 필요비 청구 못해요. 모든 필요비 다 청구 못합니다. 전세권자가 스스로 유지 수도 의무가 있다가 삼백구 조입니다.
팔 번 갑은 자신의 건물에 관해서 을과 전세금 일억 원으로 하는 전세권 설정계약을 체결하고 을 명의로 전세권 등기 마쳤다. 틀린 겁니다. 일 번 전세권 존속기간을 십오 년 정하더라도 십 년 단축 맞았죠. 아까 최장기 제한 십 년이 있습니다. 이 번 을이 갑에게 전세금으로 지급하기로 한 일억 원은 현실적으로 수수될 필요 없이 을의 갑에 대한 기존 예전 채권으로 전세금 지급에 갈음할 수 있다 그랬죠. 이제 삼 번이 삼백사 조 을이 X 건물 소유를 위해서 그 대지에 지상권 동그라미쳐요. 지상권 취득했다면 아, 갑이, 갑이 취득했죠? 그럼 토지는 갑이 취득했죠? 그럼 을 전세권 효력은 그 토지, 토지 사용권의 지상권 동그라미쳐요. 종된 권리에 미친다 그랬죠. 미친다. 그래서 삼 번 지문은 이 건물은 갑소유인데 토지는 갑소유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갑이 지상권을 취득했죠. 그러면 이 건물, 건물에 대한 을 전세권은 종된 권리에 미친다. 삼백사 조 내용입니다. 사 번 을 전세권이 자 법정, 법정 나오면 등기 없이, 법정 갱신된 경우 을은 등기 없이 맞았어요. 갑이든 제삼자든 누구에게나 갱신된 전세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오 번 협의한 전세권 존속기간이 시작되기 전, 전에 을 앞으로 전세권 설정 등기가 마쳐진 경우 유효로 추정되죠. 등기관이 있기 때문에 일단 유효로 추정됩니다. 구 번 전세권 틀린 겁니다. 일 번 전세금 지급은 전세권 성립 요소입니다. 목적물 인도가 아니라 그랬어요. 이 번 당사자가 주로 채권 담보, 담보 목적 갖는 전세권을 수상하였더라도 장차 전세권자의 목적물에 대한 사용수익권을 완전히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럼 용익물권 성격 남아있죠? 그래서 유효, 효력 인정 맞았습니다. 삼 번 건물 전세권 법정, 법정 등기 없이 법정 갱신된 경우 전세권자는 갱신한 자 등기 없이도 맞았죠. 제삼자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전세권 존속기간 중 전세 목적물 소유권 양도되면 양수인, 신소유자가 전세권 설정자, 양도인지를 승계한다 맞았죠. 아까 대항력 있다가 양수인이 승계한다, 승계한다 외우시라 그랬죠. 오 번 건물 일부, 일부에 대한 전세에서 설정자가 전세금 반환을 지체하면 전세권자는 전세권에게 전부 경매할 수는 없다 그랬죠. 우선 변제는 있지만 전부 경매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오 번이 정답입니다.
십 번 토지 전세권 옳은 겁니까? 일 번 토지 전세권 처음 설정할 때 존속기간 최장기 십 년 있잖아요. 여기 토지 건물 최장기 십 년 똑같이 있어요. 이 번은 건물이죠. 건물 전세권을 존속기간을 일 년 미만으로 정한 때 일 년으로 한다. 아까 최단기간 일 년은 건물만 있고 법정갱신도 건물만 있습니다. 삼 번 토지 전세권 설정 갱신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최장기 십 년 넘지 못하죠. 이게 정답이네요. 사 번 토지 전세권자도 토지 빌렸어요. 그럼 토지 임차인과 똑같이 재산을 매수 청구 인정됩니다. 오 번 지문이 길면 항상 제일 뒤로 갈았어요. 그럼 제일 뒤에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전세권 설정으로 본다. 누가 본다는 거죠? 법에서 본다죠. 이게 법정갱신입니다. 다시 보세요. 다시 전세권을 설정으로 본다. 법에서 봐서 이게 법정갱신이에요. 그럼 법정갱신은 여기 건물에만 있죠. 오 번 토지 틀렸죠. 건물에만 있어요. 정답은 삼 번. 외우세요. 건전한 단일법이 유. 시험 나면 저같이 여섯 글자 써요. 건전 단일법 유. 풀면 됩니다. 십 번 전세권 옳은 거죠. 일 번 목적물 인도는 성립요건이 아니라 그랬죠. 이 번 타인 토지에 있는 건물에 전세권 설정한 경우 그 전세권 효력은 그 건물을 소유를 목적으로 한 지상권에 미친다가 삼백사 조죠. 이게 정답이네요. 삼 번 전세권 사용수익권 등을 배제했네요. 배제하고 채권 담보만을 위해 전세권 설정 허용되지 않습니다. 사용수익권을 배제하지 않아야 가능하죠. 그래야 배제하지 않아야 용익물적 권능이 있습니다. 사 번은 전세권자죠. 전세권자가 특별한 사정이 있는 한 목적물 현상을 유지하고 그 통상 관리에 속한 순서를 해야 된다. 삼백구 조죠. 전세권자가 해야 되니까 아까 필요비 청구할 수 없다 그랬어요. 오 번 건물 전세권이 법정 등기 없이 법정 갱신된 경우 전세권자는 등기해야 들렸죠. 등기 없이도 제삼자 누구에게나 대항할 수 있습니다. 지역권 전세권은 반드시 다 맞춰야 됩니다. 다음에 민법 이론 강의 꼭 두세 번 이상 들으셔야 돼요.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입니다. 다음 이 차 전략과목 중개사법 이론 강의도 한 번에 끝나는 강의 꼭 이것도 두세 번 들으셔서 일 차 전략과목 민법, 이 차 전략과목 중개사법 꼭 고득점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